룽아, 안녕하세요. 누룽지 아빠입니다. 오늘은 클레 6돌로 이것저것 한번 해볼게요. 제가 계속 발화 파티에 그냥 뻔하게 썼는데 6돌이잖아요. 한번 해와봤습니다. <laughs> 광기의 6돌이고요. 클레 특성도 999를 찍었습니다. 현실적으로 지금 999가 한계입니다. 저는 레진도 그렇고 모라도 그렇고 사망관을 주기엔 지금 여유가 좀 없는 건 맞아서요. 자, 그래서 클레 6돌로 이것저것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나선에서 전통의 조합 한번 해볼게요. 종려, 벤티, 알베도, 클레인데 이거 이렇게 가면은 불사도 절대 못 잡거든요. 그냥 불사도 딱 뜨기 전까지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나선이 정답지가 있는 나선이라서 좀 그래요. 이게 불사도 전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알베도 깔고 그냥 클레 이 깔아주면은 얘들이 정신을 못 차려. 강공도 다 두드려 맞거든요. 그리고 잘못 썼다. 네, 잘못 썼어요. 궁 잘못 썼고, 종려궁을 쓴다는 게 이걸 썼냐 왜? 이런 느낌으로 그냥 가버리면은 애들 정신을 못 차리고 그냥 다 나가 떨어지거든요. 이런 방법도 있다. 예. 이러면 이제 이거 나오겠죠. 얘네들도 그냥 디버프 만들어주고, 사실 이게 불봉독자는 못 잡아요. 예. 이렇게 이 앞에 애들을 같이 거의 1분 안에 조져버리면요, 그냥 사실 쉬워요. 여기서부터. 예. 물 캐릭 아무거나 들고 오면은 사실 쉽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이게 큰 문제가 안 돼요. 예. 이게 지금 물 캐릭이 없으면 안 때려져 가지고 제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예. 이런 식으로 벤티가 공을 쏴주고 클레로 이 던지고 강공을 치는 게 옛날에 전통적인 뱅클 조합이에요. 예. 저는 클레가 공 쓰고 하면은 파티 원충도 잘 되고 원래 원충도 잘 되는 팟인데, 예, 이런 느낌으로 쓰고요. 지금 요즘 같은 경우에는 클레를 제가 이런 식으로 안 쓰죠.
백출 나히다 뭐 야란 클레 뭐 요런 식으로 쓰거나, 안 그러면 치치를 끼웠었는데, 여기에 사실 카즈하 코코미 나히다 어디 갔니 클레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거든요. 이게 보여드릴게요. 사실 잡몹이 많이 나오는 거는 나히다 힘들게 하려고 좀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HP 최대치로 갈게요. 나히다 힘들게 하려고 약간 이런 게 많고, 그 다음에 지금 카자가 무조건 불필드 나오겠네. 예, 이런 식으로, 예, 이런 느낌으로 발화가 터져버리니까, 예, 이러면 깔끔하게 정리됐죠. 이러면은 또 카즈하 코코미 요거, 그 다음에 나히다 이거 깔아주고 궁 써주고 클레 이 던져주면서 궁 써주고, 그냥, 예, 그냥 궁 쓰고 패는 거예요 이거. 예. 그냥 코코미 빨로 코코미 믿고, 예, 나히다 믿고 그냥 패는 거예요. 이거 하고 나서 또 이거 해주고 또 한번 끌어주고 카즈하 궁 써주고 이 써주고 궁, 코코미 궁, 예, 코코미 궁 쓰면 이제 주변 애들 또 다 죽으니까, 예, 카즈하 불필드니까 심지어 이게 나히다랑 카즈하 콤비네이션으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예, 뭐 이러면은 그냥 1분 30초 안에 끝났죠. 요런 조합도 된다는 거. 예, 카즈하를 섞어가지고, 예. 하면 클레 6돌이 뭔 상관인데요. 클레 6돌 궁 쓰고 때리면은 파티 원충이 좀 어느 정도 됩니다. 그냥 2돌이라도 상관은 없어요. 6돌이면요 기분이 좋습니다. 예, 6돌이면 뭐가 좋은데요? 기분이 좋아요. 예. <laughs> 이런 식으로 쓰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로서는 이 정도가 다가 아닐까요? 이게 전반에 12-1에 몹몰이가 없으면요, 솔직히 너무 빡세요. 이게 몹수가 많아가지고, 예. 여기에도 좀 페이지가 1페이지, 2페이지, 3페이지로 가니까 좀 치사하고 더럽습니다. 암흑갑주도 이거 처음에 1페이지, 2페이지로 나오죠. 카즈하나 벤티 있는 게 좀 편한 것 같아요. 이번에는 싹 다 1, 2, 3번 전반부를 카즈하나 벤티를 쓰라고 만든 맵이에요. 써주면 좋은 것 같아요. 코코미도 같이 쓰라고. 후반부는 뭐 알아서 하소 하는 것 같고요.
그러면은 또 뭘 또 좀 해볼까요? 이거 말고 제가 평소에 쓰는 거는 지금 보시는, 예, 발화팟이죠. 이런 발화팟이죠. 원충을 한번 하고 올까요? 예, 이 친구가 워프 포인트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보스몹이라서 피통도 많고 해서 사실 원충하기 너무 좋습니다. 제가 제일 애용하는 원충하는 친구입니다. 왜 아직 안 됐어? 됐다. 자, 원충이 됐으니까 한번 잡으러 갈게요. 제가 여기 행추를 넣은 이유는요, 이게 행추가 지금 현재 회복검을 갔어요. 그래서 6초마다 흰 구슬 3개 떨어뜨리는데 요게 치치의 빡센 원충을 조금 해결해주고, 예, 그 다음에 경직 저항, 여러분들이 말 얘기하는 그런 것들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실 지금 파티 컨셉이 치치 6돌, 나히다 6돌, 야란 3돌이면은 좀 6돌 파티의 컨셉이 안 맞아가지고 행추 6돌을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궁까지 쓰면서 몇 초나 때릴까 모르겠는데, 예, 아무튼 오래 때리네요. 확실히 야란 딜이 빠진 만큼 그래도 잘 패네요. 그럼 파티 원충이 얼마나 됐을까요? 아주 잘 됐다고는 보기 힘든데 행추가 이 정도 찼는데 치치가 이만큼 찬 거면은 잘 때렸네요. 예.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 그냥 꼬맹이 파티. 아이고, 왜 이카노. 자, 한번 써볼게요. 이것도 그냥 원충하러 또 온 겁니다. 예. 얘는 막 특별히 투명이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한번 온 거고요. 아, 아파. 자, 다 원충이 됐으니까 치치궁, 나히다궁, 나히다 E도 한번 끌고 행추궁. 그 다음에 자, 자, 이게 봤죠? 방금 행추 솔직히 공이 행추 쉴드가 있어도 튕겨나가면 튕겨나가요. 이게 되게 이게 제가 이걸 보여주고 싶었는데요. 예, 행추가 무조건 좋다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경직 저항이니 뭐니 하면서. 이게 완전한 쉴드가 아니면요, 사실 행추 이게 있다고 해서 완전 커버가 되진 않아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예. 종려 쉴드나 뭐 노엘 쉴드, 뭐 키라라 쉴드, 쉴드가 아니라 요런 것들이면 데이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경직저항이 상승한다고 약간 만능의 느낌으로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그거. 예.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행추를 꺼낸 것도 있어요. 예. 그냥 취향적으로 맞는 거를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행추를 대신에 행추가 야란 만큼 취향이라는 이야기를 하려면요, 최소 무기는 페보니우스 검으로 가시고 성유물 세트 상관없이 시계는 원충으로 가세요. 예. 원충 시계에 물성배에 페보검, 이게 포인트예요. 그럼 뭐 절연색 가면 딜도 좀 나오겠죠. 예. 그렇게 세팅을 하시고 행추랑 야란을 취향으로 비교하는 게 맞지, 그게 아니라 행추 그냥 일반적으로 공시계 가고 재래검 쓰잖아요. 야란한테 밀려요. 야란보다 장점이 없어요. 그렇게 가면은. 회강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행추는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써야 되는 캐릭인 것 같아요. 그냥 무작정 그냥 좋다라고 이야기할 게 아니라 좋은 캐릭은 맞아요. 근데 왜 좋은지 설명을 안 하잖아요. 뭐 경직저항이 좋네, 뭐 딜이 좋네라고 해도 사실 그만큼 안 좋은, 그 딜은 당연히 야란한테 많이 밀리고, 예, 경직저항도 사실 막상 쓰다 보면 막 만능은 아니에요. 예. 다들 알잖아요, 그 정도는. 그 다음에 뭐 물부착 어쩌고, 물부착도 뭐 궁 쓰면은 적당히 하면 되거든요. 사실 호두팟 아닌 다음에야. 그래가지고 이게 <laughs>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원충 없이 여기 와도 되나? 되겠죠 뭐. 한번 써봐요. 한번 패볼게요. 얘도 뭐 하는 애는 아니니까. 보호막 그때 좀 아프긴 한데, 아예 몰라 씨. 한번 패볼게요. 어떻게든 되겠죠. 행추 궁 됐고, 클레 궁. 아, 치치 궁 나왔다. 예. 아프다 씨. 아, 아프다. 뭐 이렇게 돼요. 결국 이게 일단 <laughs> 예, 딜이 부족하진 않죠. 예. 근데 이번에도 보셨듯이 행추 이게 있었어도 사실 제가 그냥 맘먹고 패니까 뒤로 넘어지는 거 보실 수 있으셨어요. 이게 만능이 아니라는 점을 좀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행추를 싫어하는 거 아닙니다. 행추 좋아요. 행추 저 많이 써요. 야란 대신에 한 자리를 항상 논하고 쓸 수 있을 정도로 저는 행추를 만들어 놨고 행추를 좋아합니다. 지금 치치도 풀세트고 행추도 풀세트라서 조금 불필요한 풀세트가 둘인 건 맞아요. 예. 근데 세팅을 바꾸기 싫어서 행추 절연셋에다가 페보검에 이런 식으로 세팅을 가면은 좋은 것 같아요. 페보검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냥 행추 자체가. 예. 오재련이라면은 페보검 만한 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또 한번 패봅시다. 치치궁이 있으니까 행추도 한번 끌으면 궁이 안 되려나? 안 되려나? 안 되는가 보네. 그럼 어쩔 수 없죠. 행추궁, 나히다궁, 그 다음에 클레. 이게 치치궁이 떨어졌는데 어떡하나요? 치치 요렇게 때리면은 표식 생기거든요. 그럼 다시 궁. <laughs> 아따 맛있습니다. 이게 원충이 조금 부족해도 어느 정도 원충이 좋은 팟이기 때문에 그냥 서로 서로 채우면서 가면은 좋습니다. 예. 좋네요. 나선을 이 조합으로 보여주기엔 지금 몸몰이가 안되면 조금 빡세고요. 그리고 나선 후반부 자체도 사실 발화를 이번엔 쓰지 말라라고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만개 써라 라고 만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쇼츠에도 보여드렸고 한데, 이 후반부 매트릭스도 사라지기 전에 솔직히 없앨 자신은 없어요. 예. 전반은 좀 할만하긴 한데 이게 또 심연의 불꽃 이게 또 좀 되게 거슬리고요. 물론 몸몰이도 좀 빡센 게 맞고요.
여기는 뭐 할만한데, 여기가 할만하면은 제가 쇼츠를 찍어가지고 쇼츠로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쇼츠가 1분이라서 항상 1분 30초에 잡으면은 좀 배속도 하고 하는데, 아니면 좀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좀 짤막하게 delay나 이런 것들을 좀 잘라 볼게요. 예. 제가 편집을 잘 못해서요. 예. 편집도 좀 배워야 되겠다. 유튜브에 편집 좋은 유튜브 한번 봐서 좀 영상도 배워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클레 그냥 6도랑 기념으로 클레 6돌 써봤고요. 꼬맹이 팟도 한번 써봤습니다. 기억에 남는 건 행추가 만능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야기였는데, 만능 아니에요 행추. 근데 좋은 건 맞아요. 근데 이게 행추를 쓸 때 경직저항 때문에 쓰진 않아요. 저는 이거 그냥 파티 원충 때문에 쓰긴 해요. 페복원. 예. 좀 견해가 다른 것 같아요. 행추가 경직저항 때문에 좋다는 이야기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 정도는 아닌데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 좋은 캐릭터고 야란이랑 한자리를 싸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클레 귀엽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